4.13 총선에서 대전과 세종, 충남은 2명 늘어난 19명의 국회의원을 뽑게 됩니다. 선거구 증설과 통합 대상이 된 각 선거구의 희비가 엇갈리는 가운데 출마 지역 선택을 놓고 예비 후보들의 셈법도 빨라지고 있습니다. 고병권 기자입니다.
4.13 총선에서 대전은 7명, 세종 1명, 충남 11명 등 전체적으로 19대 총선보다 2명 늘어난 19명의 국회의원이 배출됩니다. 선거구 증설 지역은 대전 유성과 천안 아산 등 3곳입니다. 인구 33만여 명으로 대표적 과밀 선거구였던 대전 유성은 대덕특구 등의 6개 동과 관광지역인 온천동 등 5개 동으로 선거구가 나뉘었고 2개 선거구였던 천안도 인구 상한선 적용을 받아 병선거구가 신설됐습니다. 30만 인구의 아산도 신도심과 원도심 지역으로 선거구가 한 곳 늘어났습니다. 타 지역보다 인구 대비 의석수가 적었던 해당 지역들은 표의 등가성 원칙이 지켜지게 됐다며 반기고 있습니다.
의원수가 작은 게 항상 불만이었어요, 제가. 우리의 권리를 좀 더 찾는 것 같고 그래서 진짜 반가웠습니다.
하지만 지역에서 유일하게 통합 선거구가 된 공주 부여 청양은 분위기가 다릅니다. 특히 두 곳을 합해도 공주보다 인구가 적은 부여 청양은 앞으로 지역 출신 정치인을 배출하기 어렵게 됐다며 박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
지역이 좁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암치도 뭐 청양에서 무엇을 국회의원이라든가 뭐 이런 거 나와도 안 어렵겠다고 봐야지 뭐.
공주 부여 청양 지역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여야 현역의원의 지역구가 합쳐지는 곳입니다. 그만큼 총선 격전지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또 의석이 늘어난 지역들도 현역 의원 선택에 따라 다른 예비 후보들의 출마지가 달라질 수 있는 등 선거구 획정에 따른 각 후보들의 셈법이 빨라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.